안궁, 안궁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살을 오른쪽을 다드, 닫고 견마를 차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쪽 차를 좀 내려갖고 대차하는 수도 보이고, 아, 자, 일단 고등마가 한번 나가볼까요? 상대분 팔 단이시고 귀마 첫수 좋습니다. 네, 첫 수도 이번 두 번째 수도 좋으시네요. 자, 정형을 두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정형 포진을 깔아 볼게요. 자, 여기까지 상 나오고 제가 이렇게 두는 것까지는 진짜 많이 나오는 장기고요. 여기서도 정말 많이 나오는 장기입니다. 중포를 잘 타셨고, 자, 중포 대 이제 이 차 나오는 정형 포진이고요. 아, 빠른 중포를 그냥 이렇게 타셨네요. 이거는 이 끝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제일 커요. 그러면 일단 뭐 궁을 내려보죠. 이제 궁을 내리고 안궁을 한 다음에 이 놀고 있는 포를 어떻게 안 치냐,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일단은 살을 올리고, 아, 차를 한 칸 올리고, 아마 이쪽 부분을 압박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하시면은 어, 자, 자, 이렇게 두고요. 견마를 차고 이쪽을 압박을 할 거니까 음, 양득을 그냥 이렇게 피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이거 마루 잡으면 돼요. 마루 잡고 이쪽으로 장군을 쳐서 뭐 따로 그 어떤 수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포를 씌웠다가 뭐 이 자리에 올 수도 있지만 그때는 그냥 귀마를 다시 내리면 되고, 대신에 이쪽을 좀 묶여 있는 게, 왼쪽에서 묶여 있는 게 조금 불만이긴 한데, 뭐 기물이득이 지금 이 점 오 점 차이니까 여기 놀고 있는 상 공짜로 안 먹히기만 하면은 역전이 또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두고요. 차는, 이 포는 언제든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하시고, 안궁, 안궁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살을 오른쪽을 다드, 닫고 견마를 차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쪽 차를 좀 내려갖고 대차하는 수도 보이고, 아, 저는 이쪽 살을 이렇게 닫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포까지 이제 궁성에 안 치는 걸 생각해 봐야 돼요. 네, 일단 씌울 게 뻔하기 때문에 일단 차가 그냥 빠질게요. 대차할 필요도 없고 나와서 어디 공격할 데도 없고 하니까 후방에서 수비하는데 이제 치중을 하겠습니다. 자, 견마를 방금 바로 찼으면은 쉬었을 때 옆으로 갈 수밖에 없었고, 그때 뭐 수가 좀 마땅치가 않아 갖고 일단 이렇게 뒀어요. 음. 자, 일단 견마 차고 이제 포를 뒤로 뒤집으려고 하시나? 저는 여기 상 나갈 준비 어떻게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고등포를 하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좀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아, 고등포를 하려고 했는데 기포가 이제 이렇게 넘어왔고, 그 다음에 자, 일단 고등포하고 포가 이 자리 넘어올게요. 자, 찾기를 확보하는데 이 농포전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그 뒤에 농포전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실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이 포가 넘어가면은 여길 선수로 장군을 치겠다. 음, 일단은 살을 이렇게 올려 볼게요. 올리고 이 포가 만약에 넘는다 그러면 장군을 먼저 치고요. 아, 그 다음에 피한다. 아, 이 상이 걸려 있는데 상을, 아, 여기 죽는 거를 생각을 못했네. 여기 가두는 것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일단 상을 뭐 주고 빠진다고 하면 일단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피하고 장군 치면 일단 포로 맞고, 어, 일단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은 제가 차가 이렇게 갈 수가 있으니까, 자, 요거를 한번, 이 포를 한번 어떻게 잡을 수가 없을까요? 차도 위험하고. 일단 대를 한번 요렇게 시켜볼게요. 그러면 이 포가 또 넘어올 수도 있어요.
네, 일단은 잡고, 잡고 나면 일단 이 포 다시 돌아오고, 이 포도 뭐 중포 정도로 돌아갈 것 같아요. 뭐 우진차가 일단 진출을 하고, 그래서 모양이 있으니까 음, 차가 일단 나가겠습니다. 나가고 이건 살을 올리겠네요. 자, 살을 올렸을 때, 자, 이렇게 나가서 달라고 한다. 차가 올라온다. 좋아요. 그러면 여기도 지키고 있으니까, 아, 죽이고, 고등마가 나온다. 자, 일단 고등마가 한번 나가볼까요? 여기를 지금 걸었고, 그 다음에 차가 일단 만약에 이 왼쪽 차가 올라와서 이 말을 걸으면 차가 이, 이 자리로 오겠습니다. 자, 형태가 좋으면 이렇게 뒤에 역습하는 그 기회가 좀 생기긴 해요. 아, 이걸 잡는다. 좋아요. 이걸 잡고, 근데 이게 여기서도 상이 그냥 나가면 그만인데. 자, 상이 그냥 나가볼게요. 여기 뒤에 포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저는 여기를 와서 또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하나 더 잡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동시에 그 대가 되죠. 아, 그러면 이거를 잡아도 되죠. 여기는 이렇게 대가 되니까. 네, 수호천사님 어서 오세요. 네, 이거를 잡고 마대가 있죠. 마대를 피할 수 없으실 거고, 그 다음에 이쪽 장군의 포가 묶이니, 묶, 묶이고 나서 이쪽 상이 나가는 수에 포가 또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제 왼쪽에서 제가 좀 활발해서 장기가 제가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걸 잡고 일단 포가 일단 먼저 이렇게 넘어가겠죠? 네, 넘어갔을 때 어, 여기를 때리고 상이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 긴상 뜨는 맛이 되게 저한테 좋거든요. 네, 긴상 뜨는 맛이 많이 좋은데, 자, 요렇게 두겠습니다. 요렇게 뒀다가 뭐 이 자리 오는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면포를 지켜줄 게 없어요 지금. 그리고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지면서 두면은, 자, 일단은 요거를 요렇게 둔다. 잠시만요. 자, 일단 묶어 볼게요. 이걸 묶고, 아, 포를 뒤로 넘는다. 좋아요. 여기 일단 가갖고 양사를 떼거나 아니면 이걸 잡겠다고 하겠습니다. 일단 포가 뭐 뒤로 넘어갈 가능성이 훨씬 많이 크죠? 아, 일단은 요걸 때리고, 일단 이걸 때리고요. 포로 이걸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거 못 떠요. 지금 상에, 상에 걸려있기 때문에 차가 움직이면서 선수가 되죠. 음, 좋아요. 이건 그냥 이렇게 같이 빠져도 되고, 마가 뜨겠다는 건가? 마가 뜨겠다는 의도가 좀 커 보이죠? 잠깐만요. 마가 면으로 온다. 저는 이렇게 두겠습니다. 바꾸면 같이, 잠시만요. 이거를 굳이 먹을 필요가 있나? 아, 먹죠. 먹고, 음, 자, 일단 저도 상이 일단 살아서 돌아오고, 그러면 상대분이 이제 면잡으로 올, 오는 건데, 그거는 이렇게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여기서 포로 차로 이걸 포로 살을 때려도 될 것 같은데, 포로 한번 살을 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장군을 치고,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잘못 뒀던 게 마가 이렇게 빠졌으면 되는데 상대분 아쉽네요. 자, 일단은 잡으면 장군을 칠 거예요. 그때 궁을 틀고, 제가 좀 나쁜 수를 뒀는데 여기서 일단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 차가 지켜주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일단 포가 공으로 그냥 주-, 죽을 수도 있었어요. 일단 그러면 이걸 일단 피해야 되고, 그때 이 귀로 온다면, 아, 그래도 이걸 뭐 잡을 수는 있네요. 살을 닫고, 그러면 뭐 차로 잡으면은 이렇게 잡으니까 잡고 뭐 이 정도가 되겠, 아, 이거는 또 이게 이렇게 지켜주네. 아, 그래서 저 재수가 나쁜 수는 아니었네요. 네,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